국민의힘 대선 후보로 김문수가 뽑혔습니다. 열한 명이 출발했는데 한 명의 김문수가 해당됐습니다. 자, 그가 경기도지사도 두 번 하고 국회의원도 세 번 했던가요? 아무튼 선거에 나가서 승리도 패배도 해봤는데 그 관록을 무시하지 못하겠더라고요. 우리도 이런 정치인들에게 뭔가 배울 점은 배우고 저러면 안 된다 하는 점도 있기 때문에 이 방송을 해봅니다. 우선 그가 부상한 것은 윤석열의 계엄, 거기에 대해서 누구 서영교라고 하던가요? 사과하라, 일어나라 하니까 다 일어났는데 김문수는 안 일어났다고 하죠. 모두 예 할 때 아니요 하면 혼자서 그 여러 명의 조명을 받게 되잖아요. 그때부터 뜨기 시작했는데 이번에는 대선 후보 경선에서 한덕수와 단일화를 하겠다 하고 적극적으로 처음부터 옹호하고 나왔잖아요. 사심이 진짜 없는 듯 했고 그동안 정치권에 오랫동안 한 십 년 뭐 이상 없었기 때문에 사람들도 김문수의 인간됨에 대해서 잘 몰랐고, 그러니까 정말 사심 없는 듯이 이야기하니까 야, 한덕수하고 단일화해야 승리하는데 김덕수는, 난 김문수는 되는데 <laughs> 홍준표 힘들어, 덕불장군이잖아. 한다고 해도 아마 안, 안 할 거야. 한동훈 아예 반대했죠. 그래서 홍준표는 처음부터 반대, 그 다음에 미온적, 그러다가 나중에는 한다고 했지만 그 진정성을 사람들이 의심하고 한동훈은 초지일관 되게 반대했죠. 뭐 이제 세모라고는 했지만 반대를 <laughs> 완화해서 표현한 그런 측면이죠. 그러니까 역시 한덕수와 힘을 합해도 될까 말까 하는데 김문수가 낫겠다 해서 거기서도 아마 표가 많이 왔을 겁니다. 여러 요인이겠지만 표 얻은. 그 다음에 막상 이제 일 등이 됐죠. 한동훈을 누르고 한덕수와 협상을 하는데 그때는 화장실 갈 때와 갔다 와서는 달라졌죠. 양보 않더라고요. 불리한 조건은 철저히 받아들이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그 이를테면 여론조사든 다른 조사든 시점도 후보 단일 이후로, 단일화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등록 이후로 중간에 하면 되는 거 아니냐. 처음에 그 후보로 등록했다가.
일반인을 다 포함하자. 일반인을 다 포함해서 여론조사 같은 데서 보면은 역선택 그 방지 안 하고 그렇게 할 때는 김문수가 잘 나오는데, 그건 저쪽에서 이재명이 뽑는 거 아니냐, 이재명 그 지지자들이 뽑는 거 아니냐, 그래서 안 된다 하는데 끝까지 그 조건 안 들으면 안 된다. 아니, 당원하고 무당층만 지금까지 이렇게 후보를 뽑을 때도 해왔는데 무슨 이야기냐 이제 와서. 그러면 중간에 하자. 이십오 일까지 뭐 그 인쇄 들어간다 보니까 그 이전에 하면 되는 거 아니냐. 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까지 한 보름 사이가 있는데, 이렇게 나오면서 주저앉히려고 하는 전략, 또는 유리한 조건을 차지하려는 전략, 아니면 이제 자기의 어떤 그 뭐랄까요, 인기가 만회 내지 올라가는 그런 시간을 벌려고는 여기에서 아주 대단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지도부에서는 뭐 권영세, 권성동, 이양수 세 트리오라고 하는데 안 되겠다. 자, 후보 등록은 해야 되는데 저렇게 버티니, 그래서 강제로 퇴출시켰잖아요. 비상회의를 열어가지고 뭐 새벽에 <laughs> 정말 쿠데타가 일어났죠. 그래서 퇴출되는갑다. 아, 김문수는 여기까지인가 보다 했는데 어땠어요? 그거를 이제 그 당원들한테 추인을 받는 그 과정에서 살아났잖아요. 한덕수를 옹립하고 김문수를 퇴출하려고 하는데 한덕수를 등록까지는, 후보로 등록까지는 어, 못했고 당원들의 그 추인을 받아야 하니까, 그래서 한덕수 옹립하는 거 이거 찬성이냐 반대냐 해서 뒤집어졌죠. 그래서 반대다. 아마 윤석열도 그냥 외부에서 데려왔는데, 그 다음에 이번에도 그 한덕수 총리, 전 총리를 데려오는 거에 대한 반감이 당원들에게 많았던 것 같아요. 그거는 역시 뭐 홍준표도 이건 불임정당이냐, 불능정당이냐, 그리고 밖에서도 왜 이렇게 그 후보 하나 제대로 길러내지 못하느냐 하는 비판을 많이 받았는데, 아마 당원들도 그래, 선의 거짓말이라고 하자. 한덕수하고 단일화를 내세워서 됐다 하더라도 그렇다고 비대위에서 김문수를 강제 퇴출시키고 그 다음에 한덕수를 옹립하는 거, 이건 반대다. 그리고 김문수 역시 법적으로 정치적으로 아주 극렬 반대했죠. 가처분도 뭐 여러 개 냈었잖아요. 기각되면 또 내고 또 내고. 아마 그런 어떤 그 정권력, 정권 의지, 그게 매우 강렬했고, 그리고 한덕수는 계속해서 남에게 미루는, 자, 당신이 이렇게 협상할 때는 반대하는 건 하지만은 나는 당의 사람들을 따르겠다. 당의 결정에 따르겠다. 당에게 위임하겠다. 그 마지막 그 나와, 나와가지고 선대위원장 부탁하니까도 김문수한테도 논의해보겠다. 그러니까 관료들이 고건도 그랬고 그전에 반기문도 그랬고 이번 그 역시 한덕수도 그렇고 관료 생활은 한 오십 년 했다고 하지만 정치 생활 한 이 정치 생활 삼십 년 안팎 한 김문수한테 밀리는 거예요. 협상 같은 데서. 그런데 패배자에게는 아주 관대하더라고요. 홍준표가 이, 이, 이선 할 때 사선에서 이선, 그래서 김문수와 어, 한동훈이 뽑혔을 때 그 뭐랄까요, 승리 소감에 뭐랄까 취할 만도 한데 김문수가 그러기는커녕 홍준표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연설의 사분의 삼 대부분은 거기다 바치더라고요. 하, 좋은 후보고 내가 안 나왔으면 잘 됐을 텐데. 그러니까 승리한 다음에 패배자에 대해서 어떤 아량이랄까, 패배자의 마음을 읽어주는데 능하더라고요. 역시 노동운동 같은 거 하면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그 위에까지 올라가 봐서 그 실패자들, 패배자들의 마음을 읽는 데는 참 능하더라고요. <laughs> 홍준표가 그건 잘 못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번에도 홍준표는 스트레이트로 나는 단일화 협상 같은 거 없어 하다가 아니다, 이거 단일화 한다고 하는 김문수의 표가 어느 정도 내려더니 안 내려오는 거예요. 이게 여론조사 그 인기도가. 그러니까 이제 홍준표도 아따 싶어가지고 그렇게 했는데, 홍준표는 승리한 뒤에 그 뭐랄까 이렇게 그 아량을 베푼달까, 패자에 대한 배려를 해주는 거, 이런 거를 좀 잘 못하는데 그런 것처럼 배워야 되고, 나이가 이제 이른이나 돼서 어떻게 부활할지 어쩔지 모르지만 승패 끝낸 다음에 저 자세로 그 다음에 뭐 그 의원들한테도 큰절을 하고, 야, 아무튼 참 한동훈의 특기, 홍준표의 특기, 김문수의 특기, 뭔가 특기가 있더라고요. 한덕수한테 가서는 뭐 사부님, 선배님 그랬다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예, 뭐랄까 경험 많고 위대한 사람 나를 좀 도와주시오. 납작 엎드, 엎드리는 자세, 낮은 곳으로 임하는 자세, 참 그런 건 대단하더라고요. 민심으로 부활했죠. 그리고 단일화를 옹호했는데 거기에 대한 그 뭐랄까 징계를 비대위에서 해서 퇴출시켜버리려고 했는데 당원들에게 그 선의의 거짓말한 걸 용서받은 셈이 됐죠. 아무튼 쌍권, 권영세, 권성동, 그리고 윤도 아마 거기에 그 끼지 않았느냐, 윤심들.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그쪽에 뭐 쌍권 쪽에 한 육십 명 안팎 썼다고 하니까 이렇게 한덕수를 밀었는데도 그걸 예, 되치기 해내는 걸 보면 참 김문수의 이 저력이 있더라고요. 그냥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역시 지사나 국회의원 그냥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아무튼 윤이 이제 뭐 어떤 입장을 표명했다고 하고 단합, 단합하자 이랬다는데 그만큼 다급하다는 이야기죠. 김문수가 되기를 바라고, 그동안 한덕수 밀었는데 한덕수가 이렇게 막판에 좌절하니까 이제 김문수 쪽으로 줄을 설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. 아무튼 이재명과 이제 대결에서는 어찌 될지 모르지만 그동안의 어려운 싸움을 십일 대 일, 열한 명에서 한 명으로, 어, 이렇게 줄이는 게임에서는 김문수가 이겼는데, 그동안 국회의원이라든가 서울시장이라든가 대구라든가 이런 데서 실패 경험도 많은데 이 큰 싸움을 어떻게 할지, 아주 불리한 조건에서 싸우는데 그동안 여기 그 국힘 후보가 될 때 이렇게 한 것처럼 이재명과 대결해서 어떤 실력을 보일지. 그리고 이준석은 또 이준석은 참 끝까지 어찌 보면 그 홍준표를 챙기더라고요. 그러고 보면 홍준표가 젊은 사람 마음을 읽는 거라든가 이런 건 잘하는 것 같은데 <laughs> 김문수한테도 뭐 한 수 배울 점은 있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뭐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취할 건 취하고 버릴 건 버리는 취사 선택을 통해서 김문수에게도 어, 좋은 점을 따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자기 인생을 성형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